응? 자, 지니어스 친구들 안녕. 자, 오프닝에서 보셨던 것처럼 저는 가끔 제 이름을 인터넷에 검색을 해봐요. 형진이의 소소한 일상으로 검색을 하는데, 아니 글쎄 제 영상, 그 중에서도 실바니안 영상을 보시고 실바니안에 재입덕하셨다는 분이 계셨어요. 아유, 나는 이런 거 보면 막 마음이 뿌듯뿌듯해. 한 명의 어른이 지니어스를 또 만들어냈어. 자, 그래서 오늘은 장난감 가게 가면 유일하게 어른이들이 모여있는 그 장난감 코너, 짜잔! 저번 빨간 지붕 이 층 집에 이어서 이번에는 차 뽑아왔습니다. 근데 요것만 또 개봉하기 아쉬워가지고 짜잔! 실바니안 베이비 트리트 시리즈 열 개를 또 구매를 해왔습니다. 요거 두 개 한번 개봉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실바니안은 토이킹덤에서 오천구백 원에 총 열 개를 구매해왔고요. 요 패밀리 크루징카는 구독자이신 하얀장미님이 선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동차를 먼저 한번 개봉해볼까요? 자동차를 꺼내면, 오, 귀여워. 우와, 대박. 너무 예쁜데? 자, 그리고 같이 나온 거는 유모차. 유모차가 같이 나왔어요. 대, 어? 어, <laughs> 잠깐만. 이거 사고, 사고 났는데? 이러면? 아, 카시트로도 같이 쓸 수 있는 거야. 세상에 카시트라니. 십사 개월 딸을 둔 아빠는 정말 실바니안에 감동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핸들을 꽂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핸들이 이쪽에 있죠. 짜잔. 자, 그 다음에 궁금했던 거는 여기 있는 트렁크 있죠. 자, 이 트렁크 과연 잘 열릴지. 음. 우와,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넉넉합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유모차를 이렇게 실으면, 우와, 짱이다, 진짜 짱이다. 자, 그 다음에 요 옆에 보면은 기름 넣는 곳도 있어요. 주유구. 세상에 주유구까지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자, 좀 더 디테일해보자면은 여기 있는 요 플라스틱 실타벅스 커피입니다. 자, 실타벅스는 요렇게. 자, 그럼 이 자동차는 잘 굴러갈지 요것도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그렇게 연비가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바니안 친구들이 피크닉 갈 때 타고 갈 빨간색 자동차는 완성이 되었고요. 빨간색 차에 탈 실바니안 친구들을 뽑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실바니안은 총 여덟 가지 종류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열 개를 사왔어요. 자, 그래서 오늘의 관전 포인트, 저는 오늘 중복을 몇 개나 뽑아낼 것인지, 여덟 가지 친구를 전부 다 모아낼 수 있을 것인지, 여기에 물음표로 되어 있는 시크릿도 뽑을 수 있을 것인지 첫 번째 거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오, 다람쥐지. 다람쥐다. 자, 첫 번째에서는 아주 귀염귀염한 다람쥐가 나왔는데 우리 다람쥐의 디저트는 다람쥐 귤빵입니다. 아, 귤빵 맛있죠. 냠냠냠냠. <laughs> 다음 두 번째, 중복만은 아니길. 오, 중복 아닙니다. 자, 두 번째에서는 보라색 옷을 입고 있는 보노보노가 나왔습니다. 우리 보노보노 조개 들고선 둥둥 떠다니고 있어. <laughs> 어? 잠깐만, 근데 이거 헉, 이거 시크릿인데? 요거잖아, 요거. 오, <laughs> 오, 시크릿. 저 미션 하나 성공했으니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냐. 아, 미치겠다. 너무 귀여워. 자, 시작이 굉장히 좋습니다. 중복만 아니길. 오, 중복 아니야, 중복 아니야. 짠! 이번에는 자기 얼굴을 케이크로 만든 흰색 생쥐 실바니안이 나왔어요. 아니, 이 정도면 케이크에 얼굴 박은 거 아니야? 오늘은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케이크 만드는 건 굉장히 쉬워요. 빵에다가 생크림을 바르고 푸 하면은 <laughs> 와, 이 싱크로율 무엇? <laughs> 다음 거! 제발 이제 왠지 좀 중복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하나 둘. <gasps> 중복 아니야. 오! 안녕하세요, 저는 팬더인데요. 오늘은 팬케이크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팬케이크 만드는 방법은 밀가루 반죽에다가 푸가 하면은 싱크로율 백 퍼센트의 팬케이크가 만들어진답니다. <laughs> 얘네는 대체적으로 얼굴로 요리를 하는구나. 자, 이렇게 귀염뽀짝한 팬더와 팬더 얼굴의 팬케이크 네 번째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절반 다섯 번째입니다. 부디 중복만은 아니길. 오, 중복 아니다, 중복 아니다. 자, 여러분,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였던 중복 없이 모든 종류 뽑아내기, 이거 좀 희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도넛을 들고 나온 곰둥이가 나왔습니다. 아니, 도넛도 귀여운데 곰둥이도 너무 귀여워. 이렇게 들 수도 있어.
이제 나도 차 타고선 저기 놀러 가야지. 놀러 가기 전에 댓글놀이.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은 어떤 디저트를 좋아하세요? 우리 지니어스 친구들은 어떤 디저트를 좋아하시는지 아래 댓글에 많이 많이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디저트 하면은 달달한 마카롱에 블랙커피, 쓴단 쓴단의 조화 기가 막히죠. 자, 이제 여섯 번째예요. 여기서 중복이 안 나오면은 희망이 있습니다. 이번 것은 아, 잠깐만, 이거 평행이론인가? 자, 이번에 나온 친구는 첫 번째에 다람쥐 귤빵을 들고 있었던 다람쥐가 중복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중복이라니, 여덟 가지 다 모아야 되는데. <laughs> 자, 중복인 친구들은 제가 따로 차를 마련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 <laughs> 중복은 나중에 씨제이 대한통운 택배차 타고 선물로. <laughs> 만약에 여기서 시크릿이 한 번 더 나온다면 진짜 평행 이론일 수도 있어요. 자, 일곱 번째! 어우, 야, 놀래라. 아니, 하필이면 시크릿이랑 옷이 똑같아. 어, 나 순간 진짜 또 시크릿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자, 그래서 이번에 나온 친구는 뭘까요? 이거 피카츄 돈가스 아니야? 피돈을 들고 있는 캥거루인가? 자, 이 친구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들고 있는 건 피카츄 돈가스가 확실합니다. 내가 많이 먹어봤어. 이거 피카츄 돈가스 맞아. <laughs> 맞아. 학교 분식점 앞에서 먹는 피카츄 돈가스가 진짜 맛있었는데 요즘도 학교 앞에서 그런 거 파나요? 피카츄 돈가스, 떡꼬치, 와플, 떡볶이, 닭꼬치, 아, 여름에는 슬러시까지. 아, 육대장. 아, 그때로 돌아가서 또 먹고 싶다.
<laughs> 자, 이제 세 개, 아이고, 아이고. 세 개가 남아있는데요. 제가 못 뽑은 거는 토끼와 코알라 두 가지 종류입니다. 자, 이번에도 미션 성공해서 여러분들의 좋아요를 받을 수 있을 것인지 요거 한번 개봉해봅시다. 어, 잠깐만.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야, 다람쥐야, 왜 계속 나오니? 자, 이번에 나온 다람쥐도 씨제이 대한통운 택배차 타고선 여러분들께 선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두 개 남았습니다. 아, 예전에 개봉했었던 빨간 지붕 이 층 집 근황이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어, 보여드리자면 피규어 장식장 위에 아주 전망 좋은 곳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 영상 조회수가 십만이 넘는다 그러면 또 바로 실바니안 다른 집 제가 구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이런 공약 함부로 걸면 안 되던데. 저번에 어떤 지니어스 친구는 제가 이런 공약 걸었다고 두 번 세 번씩 영상을 봤대. 진짜 대단한 친구지. <laughs> 이번에 제발 중복이 아니기를. 피돈 먹는 피카츄 중복이야. 어. 자, 이 친구도 씨제이 대한통운 택배차 타고선 여러분들께 선물로 갈 건데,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미션 실패입니다. 아쉽게도 모든 종류 뽑기는 실패했고요. 이 마지막 남은 하나가 코알라 아니면 토끼일 수 있도록, 혹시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계신다면 네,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구독 안 누르신다면 구독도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여러분들이 누르셨을 거라 믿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의 힘을 얻어 이것이 중복이 아닌 새로운 것일지. 새로운 겁니다. <laughs> 자, 이번에 나온 거는 토끼 와플을 들고 나온 하얀색 토끼 실바니안이 나왔습니다. 이 친구도 색깔이 하얀 게 너무 예뻐요. 이 친구한테 와플을 쥐어주면 어, 너무 귀여워. 자, 오늘은 제 영상을 보고 실바니안에 재입덕하셨다는 지니어스 친구의 아주 기분 좋은 글을 보고 이렇게 실바니안 친구들을 개봉하고 또 이렇게 멋진 자동차까지 한번 개봉을 해봤습니다. 아쉽게도 코알라는 뽑지 못했지만 시크릿이었던 우리 보노보노는 뽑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중복으로 나온 친구들은 제가 잘 모아두었다가 나중에 선물 대방 줄 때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댓글놀이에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